자, 우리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laughs> 오늘도 못 오셨네. 예, 예, 예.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다윗이 사울 앞으로 가서 사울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보고 있었습니다. 아, 자신이 양을 칠 때 사자와 곰도 상대를 했으니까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실 거다. 아주 자신 있게 말을 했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사울의 반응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로 갑니다. 이에 시작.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에 재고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간다.
자, 다윗이 그렇게 아주 자신 있게 승리를 장담하니까 사울이 마지못해서 자기의 군복을 벗어서 입혀주고 노투구도 씌워줍니다. 아, 이건 말하자면 자기로서는 성의를 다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자기가 쓰던 왕의 군복, 왕의 투구, 왕의 칼까지 그냥 다 내주는 거죠. 자, 이것은 사울이 얼마나 다급한 상황이었는지 그리고 심리적으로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자존심이고 뭐고 없는 거예요. 어리든 말든 뭐 누구든지 간에 자기 앞에서 희망을 말하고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면 그게 누구든지 간에 그냥 당장에 옷 다 벗어주고 투구도 주고 칼도 내줄 만큼 그렇게 다급했던 겁니다. 이 칼이 보통 칼이에요? 왕의 칼이잖아요. 왕의 칼. 이걸 내준다는 건 정말 굉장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윗이 조금 이렇게 걸어보다가 아, 이거 아니다 싶었는지 자기는 익숙하지 못해서 안 되겠다 말을 하고 늘 자기가 사용하던 그 무기를 챙겨서 나갑니다. 참 이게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과 다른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대개가 사울처럼 생각하겠죠. 중무장이 필요하다. 중무장. 저런 거인하고 싸우는데 말이지. 자, 그런데 다윗이 그런 생각에 매이질 않아요. 오히려 더 움직임이 자유로워야 되고 자기에게 익숙한 것이어야 오히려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어쩌면 이런 생각에서부터, 이런 판단에서부터 다윗이 상당히 남달랐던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때를 보면은 참 보통 사람들의 생각과 같지 않은 방식으로 승리를 하게 하실 때가 있더라고요.
이 방법으로 이길 수 있으리라고는 나 자신도 생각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쩌면 이 상황에서 내가 쓸 수 있는 방법이 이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거 쓴 거거든요. 아, 그런데 그게 그야말로 신의 한 수여서 진짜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질 때 완전히 예상 밖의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자, 어떤 면에서 보면은 다윗도 사실 그거밖에 무슨 방법이 있었겠습니까? 뭐 활을 쏴봤겠어요? 뭐, 어? 창을 써봤겠어요? 칼을 써봤겠어요? 양치기니까 기껏 사용할 수 있는 게 돌이고 그 돌을 가지고 열심히 연습했던 그거 가지고 싸울 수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은 초라하고 어떻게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쓰게 된 그 방법이 사실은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방법이었다는 사실이 놀라운 거죠. 원거리 무기잖아요. 원거리 무기. 같이 엉겨서 싸우면 이길 수가 없죠. 참 그러고 보면은 이 모든 것을 준비시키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그 다윗이 양치기로 있던 그 시절에 다 있었던 거죠. 만약에 다윗이 양치기가 아니었다면 아니 어디에서 이렇게 돌 던지는 그런 기술을 연습을 했겠어요? 어디에서 사자하고 곰을 상대하는 경험을 가졌겠습니까? 그 시골 바닥에서 양치는 거. 그 남들이 볼 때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초라하기 짝이 없는 그런 직업일 수, 어, 직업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플랜 안에서는 너무 중요한 일이 거기서 진행되고 있었던 거예요. 너무 중요한 정지 작업, 어? 위대한 영웅이자 왕을 준비시키시는 그 일이 그 양치던 들판에서 이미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 이런 걸 보면 하나님 행하시는 일이 놀라운 겁니다. 사람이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 아니, 양치는 들판에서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훈련이 진행되고 있다? 이게 뭐 상상이나 되는 일이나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들 작은 일일 수 있죠. 아무도 그렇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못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일을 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미래를 위해서 준비시키시는 그 자리일 수 있는 거예요. 거기서 보고, 거기서 듣고, 거기서 경험하고, 거기서 익히는 모든 기술들이 나중에 어떻게 쓰일지 모르는 겁니다. 다윗의 경우처럼. 자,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의 미래를 다 내다보시고 어, 차근차근 이렇게 준비시키는 일이 다 있는 거죠. 지금 하고 있는 바로 그 일이 그렇게 미래를 위한 정말 중요한 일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로 갑니다. 블레셋 사람이 시작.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적고
자, 사람이 참 보는 것에, 자기 눈이 보는 것에 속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자, 골리앗이 보니까 웬 애가 나왔는데 붉고 용모가 아름다웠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전쟁터에서 상대를 겁먹게 만들려면 어떻게 생겨야 돼요? 어, 아주 험악하게 생기거나 막 눈 짝 찢어지고 막 살벌해 보여야지 이게 좋은 건데, 아니 이렇게 곱상하고 어, 아름다운 용모를 가진 웬 애가 나와 있으니까 이거 뭐 너무 웃긴다 생각했겠죠. 자, 그런데 그 사람이 누구였느냐? 자기를 그날 쓰러뜨리고 죽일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자기는 그거 모르죠. 어? 그 사람이 나를 오늘 쓰러뜨리고 죽일 사람이라고요. 왜냐하면 이 골리앗에게는 육신의 눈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자기 눈만 믿으면 어리석은 판단하는 겁니다. 그냥 내가 보기에 그래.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아, 나중에 보니까 야, 내가 진짜 정신이 나갔었구나 싶었던 때 있죠. 어, 나는 분명히 그 순간 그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하, 내가 왜 이렇게 정신 나간 짓을 했지 싶은 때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 자기 눈을 너무 믿은 거죠. 자기 눈을. 자, 그래서 믿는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겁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것 너머의 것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단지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깊은 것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좀 눈을 열어달라고 간구해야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언제나 자기의 눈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믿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판단하는 게 다 옳은 게 아니거든요. 다 틀릴 때가 있잖아요. 다 틀릴 때가. 오히려 안 틀리는 게 좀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틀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떠시죠? 그분께는 실수가 없는 겁니다. 그분의 판단에는 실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의 길에 복이 있다는 게 그런 겁니다. 그분께서 시키셨다고 그러면은 거기에 뭔가가 있는 거예요. 분명히 뭔가가 있는 거거든요. 그걸 믿고 가는 거죠. 자, 우리가 엎드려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과 하나님의 완전하신 판단을 보여주십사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도 열어서 본질을 꿰뚫어보는 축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로 갑니다. 블레셋 사람이 시작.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창과 단창으로 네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자, 그래서 골리앗과 다윗의 충돌이 일어나기 전에 이제 서로 주고받았던 대화가 나오는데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십삼 절을 보게 되면 골리앗이 자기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를 하죠. 자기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를 퍼부으면서 내가 네 살을 어, 들짐승들에게 주겠다 으름장을 놨습니다. 자, 그런데 받아치는 이 다윗의 말에는 또 누가 등장을 해요? 하나님이죠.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말하자면 이게 마치 어떤 신들 간의 대리전 같은 그런 양상의 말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일 가운데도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날 공격하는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싫어가지고, 내가 믿는 기독교가 싫어가지고 아주 이를 갈면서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때 우리 마음속에 대응이 어떠해야 되는 거냐? 어? 일단 절대 주눅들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주눅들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왜? 내가 섬기는 분이 누군데, 신들 중에 신이신 분, 온 우주의 창조자가 되시는 분이신데 내가 왜 그런 거에 겁먹냐 말이에요. 사람이 이런 담대한 신앙을 가지면은 굉장한 파워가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굉장한 파워가. 역사적으로 가장 유명했던 일 중 하나가 일개 수도사였던 루터가 교황에게 맞선 거잖아요. 교황에게. 그냥 수도사인데. 왕도 그렇게 하기 쉽지 않은 거잖아요. 파문당할까 봐. 그런데 루터는 맞섰거든요. 교황도 의외였다고요. 이게 내 말을 안 듣는다. 이건 뭐 당연히 내 말 들을 줄 알았거든요. 루터가 어떤 생각으로 맞섰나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분명히 하나님 편에 서 있다는 것이 확실하다고 하면 나는 반드시 이기고 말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서 맞선 거예요. 자, 때로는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혹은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헤쳐나가는 데 있어서 큰 용기가 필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아주 용기가 진짜 필요한 일들. 그런데 그런 용기를 어디서 얻는 것이냐? 내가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분에 대한 믿음, 거기서 얻는 거예요. 그 용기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 그런 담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쓰시고 다윗처럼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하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하시고 말이죠. 자, 우리 모두에게도 그런 다윗과 같은 큰 믿음과 용기가 생겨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사십육 절로 갑니다. 오늘 시작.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자, 참 흥미로웠던 부분이요. 다윗이 말을 하는데 마치 선지자같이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오늘 너 하나님께서 너 나, 내 손에다가 넘기신다. 물론 전쟁터에서 하는 말이니까 뭐 사람이 그냥 호기를 부리는 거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저한테는 이 말이 너무 예사롭지 않게 들리더라고요. 모르긴 몰라도 아마 이 순간 다윗이 어떤 영감을 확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골리앗을 향해서 대답을 하는데 어떤 영감이 임하면서 마치 미래를 내다보는 듯한 오늘 벌어질 일이 자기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냥 그런 이제 영감을 받아서 선언을 하게 된 거죠. 근데 때때로 우리도 이런 것들을 종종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내가 상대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건 게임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내 마음에 두려움이 없어요. 오히려 어떤 확신이 있어요. 확신. 이 일의 결말이 보여요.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냥 다 보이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번에 놀라운 일을 행하시겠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면 언제까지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까? 이렇게 이상하게 평안하고 이상하게 확신이 생기고 이상하게 담대한 마음이 생길 때까지 기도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모든 기도에는 채워야 되는 분량이 있는 겁니다. 댐이 어느 수위까지 차 올라야 수문을 개방하잖아요. 차 오르지 않으면 수문 개방 안 하잖아요. 하나님의 응답하심도 우리의 기도가 채워져야 되는 그 분량까지 채워질 때, 꽉 채워질 때 그때 수문이 확 열리는 거죠. 그냥 물보라를 일으키면서 그냥 엄청난 물이 쏟아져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응답이 쏟아져 내리는 겁니다. 자, 우리에게도 과거 다윗에게 임했던 것과 같은 놀라운 담대함과 확신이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자유롭게 기도하는 시간에.